제6호 태풍 카눈이 지나간 지 열흘이 넘었습니다. 바다 양식장들도 큰 피해를 입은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특히 강원도의 경우 멍게와 가리비의 피해가 심각해 어민들은 막막한 심정입니다. 김인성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배를 타고 30여 분, 망망대해 한가운데에 양식장임을 알리는 부표들이 떠 있습니다. 바닷속에 있던 밧줄을 끌어올리자 주렁주렁 매달린 멍게가 올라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허옇게 썩어 있습니다. 제6호 태풍 카눈이 지나가면서 바닷속에 매달아둔 멍게들이 서로 부딪히며 죽어버린 겁니다.
이거 거리가 멀어서 잘 못 맡으시지만 저희는 앞에서 지금 괴사해서 썩는 냄새가 많이 나고 있어요.
이리저리 휩쓸리며 뒤엉켜버린 줄을 일일이 손으로 풀거나 칼로 끄는 뒤 다시 바닷속으로 넣는데 한 번 충격을 받은 멍게는 이렇게 해도 대부분 살리기 어렵습니다.
다 괴사한 거고 이게 나중에 되면 다 죽긴 하는데 혹시나 마음에 한 마리도 살려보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멍게를 매단 줄을 들어올려 봤더니 멍게가 물러서 터졌거나 이미 썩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멍게가 매달려 있는 봉줄을 들어 올렸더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멍게가 이렇게 폐사했거나 폐사하기 직전인 상황입니다. 아직 어느 정도 피해를 입었는지도 정확히 알 수 없어 어민들의 마음은 타들어갑니다.
요번 태풍에 의해서 다 이렇게 피해가 된 겁니다. 다.
이게 어느 정도나 됩니까?
그래서 이게 저희가 지금 거의 저희 어장 같은 경우는 한 50% 이상이 지금 다 폐사 직전인 것 같습니다.
매일 복구 작업을 하고 있지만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거는 만약에 복구한다라고 하면 거의 한 달 가까이 정도는 걸려야 되는 거죠.
이렇게 놔두면 놔둘수록 뭐 폐사율이라든가 더 높아질 거 아닙니까? 계속 작업을 더 못해.
그렇죠. 아예 거의 포기 상태 정도까지 가야 되는 거죠.
인근의 가리비 양식장도 피해가 큽니다. 양식망을 들어올리자 강한 파도를 이겨내지 못하고 다 찢어져 버렸습니다. 안에 들어있어야 할 가리비는 단 한 개도 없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피해를 입지 않은 가리비 양식망과 피해를 당한 망을 비교해보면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이 양식장에서만 300여 개의 망이 이렇게 피해를 입었고 강원 동해안 전역에서 50톤 이상 피해를 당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렇게 완전한 형태가 하나도 없고 다 찢어졌어요. 그리고 칸마다 가리비가 다 차 있었는데 이렇게 홍합이 잡고 있는 한두 마리가 이렇게 있을 뿐이고 전부 이제 그 소실이 됐습니다.
태풍 카눈이 지나간 지 열흘이 넘었지만 바다 양식장에선 아직 피해 규모조차 산정하지 못한 채 끝모를 복구 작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